먼저 피피티 보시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내용은 오이시디 주요국 산재사고 사망자 비율입니다. 노동부는 지난해 우리나라 사고 사망 만인율을 영 점 삼구 명이라고 발표를 하면서 최초로 영 점 삼 명대로 낮아졌다고 자화자찬을 했어요. 하지만 오이시디 국가 평균 사고 사망 만인율인 영 점 이구 명에 비하면 여전히 부끄러운 수준입니다. 오이시디 하위 오 위에 해당이 돼요. 여전히 한 해 십삼만 명 이상이 산재를 당하고 그중 이천 명 이상이 산재 사고 또는 질병으로 죽는 산재공화국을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어, 산재사고 줄이려면 무엇보다도 예방이 중요하겠죠. 네, 그리고 예방을 하려면 사고의 원인을 잘 파악을 해야 됩니다. 그렇죠? 네, 일 대 이십구 대 삼백의 하인리히 법칙 잘 아실 겁니다. 중대사고 전에 항상 발생하고 있는 경미한 사고들 간과해서는 안 된다 이런 의미잖아요. 현재 노동부는 연간 팔백여 건의 중대재해 사고에 대해서 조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표본이 너무 한정돼 있고 모수가 작아서 통계적으로 의미를 갖기가 좀 어려워요. 혹시 중상해재해라고 들어보셨어요?
네, 들어봤습니다.
네, 들어보셨죠. 본 의원이 계속 강조를 하고 있는 개념인데요. 이 중대재해 같은 경우에는 이천이십 년에 팔백팔십이 명에서 팔백십이 명으로, 그러니까 사망은 칠 점 구 퍼센트 감소를 했어요. 근데 같은 기간 후유증으로 영구장애를 불러올 수 있는 구십 일 이상 치료가, 불, 치료가 필요한 부상을 입은 중상해재해는 십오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알고 계시죠?
네, 알고 있습니다.
네. 현행 산안법 그리고 중처법에는 중대재해를 사망재해 또는 삼 개월 이상 요양이 필요한 부상자 이 명 또는 육 개월 이상 치료가 필요한 부상자 이 명으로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중상해 재해자 한 명이 발생한 사고는 재해조사 보고서 작성에서 제외되고 있습니다. 정부는 자기규율 예방체계가 잘 작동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지만 중상해 재해자가 늘어나는데 잘 작동된다고 볼 수는 없는 것 아니겠어요? 어, 현행법상 재해 발생 원인 조사는 해야 한다가 아닌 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재해조사 대상을 중대재해뿐만 아니라 삼 개월 이상 치료가 필요한 중상해 재해까지 넓혀서 조사하고 예방 목적의 통계를 축적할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조사가 단순히 법 위반 사항을 지적할 것이 아니라 더 많은 사고를 대상으로 원인을 분석하고 데이터를 쌓고 디비화해서 동종사고 예방에 참고하라고 하는 일, 정부가 해야 되는 일이죠.
네, 맞습니다.
네, 예. 그리고 충분한 조사 결과를 사업주한테 제공해서 공정을 개선하게 하고 노동자 안전교육에 활용하는 이런 일들을 정부가 해야 될 일입니다. 또 노동부도 과학적이고 효과적인 산재 예방 사업 방향을 수립할 수 있을 걸로 보는데 혹시 동의하세요?
어, 기본적인 산재 예방을 위해서 재조사가 필요하다는 부분은 인정을 하고요. 근데 다만 저희가 이백이십삼 명의 산업안전보건감독관이 현재 한 칠팔백여 건의 걸 하고 있기 때문에요.
네. 네. 네, 그 부분은 조금 이따가 마지막에 또 말씀드릴 기회 드릴게요.
자, 노동부는 지난 십 일 국정감사에서 이천이십사 년 주요 업무 추진 현황을 보고하시면서 중대재해 없는 안전한 노동 현장을 추진, 적발 처벌보다는 사업장 스스로 위험을 발굴 개선할 수 있도록 하겠다라고 하셨어요. 저는 이것을 노동부가 할 일을 현장에 떠넘기는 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 재해 요인이나 원인 분석 자료도 없이 사업장 스스로 어떻게 위험성 평가를 제대로 할 수 있겠어요? 예방 체계가 확산되고 있다는 말도 현실과 다르다고 봐요. 중대재해처벌법 시행 이후 기소된 공소장 육십이 건 어, 분석한 결과가 어떠냐면 중처법 위반으로 기소된 경영 책임자가 가장 많이 준수하지 않은 의무가 바로 위험성 평가였고 무려 팔십칠 점 일 퍼센트에 달했습니다. 아리셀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리셀이 이천이십일 년에 위험성 평가 인정 심사를 받아서 우수 사업장으로 선정됐는데 자체 위험성 평가에서 리튬 전지의 화재 위험성, 작업이 이루어지는 곳에 화재 위험성에 대한 평가는 아예 전무했습니다. 위험성 평가가 형식적으로만 이루어지고 있고 기업에는 면죄부로 악용되고 있다는 것이 드러난 셈이죠. 장관이 어제서야 아리셀의 경쟁업체 비츠로셀을 방문하고 전지 제조 취급업 화재 폭발 사고 대비 안전 가이드를 발표를 했던데 비츠로셀 대형 화재 사고 언젠지 아세요?
어, 비츠로셀은 이천십칠 년도에 화재가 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죠. 이천십칠 년 무려 칠 년 전입니다. 이천이십이 년에 노동부가 중대재해 감축 로드맵을 만들었지만 대체 뭘 했는지 묻고 싶습니다. 위험성 평가가 진정으로 중대재해 발생을 감축했다고 보세요?
어, 위험성,
예, 예 아니로만 말씀해 주세요.
어, 위험성 평가는 이미 선진국에서 그 중대재해를 감축하는 효과들이 입증돼 있어서요.
네. 현재 내용상으로는 조금 동의하기가 좀 어려워요. 하여간 산업재해를 조금이나마 더 줄이려면 예방의 패러다임을 좀 바꿀 필요가 있다. 본의원은 이렇게 보고 있고요. 혹시 산안본부나 고용노동부가 최근 오 년간 정부 알앤디 예산 뭐 신청했는지 알고 계세요?
어, 과기부의 알앤디에서는 신청한 적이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없어요. 개인정보보호위원회나 대통령 경호처도 알앤디 예산 신청했는데 고용노동부가 오 년 동안 한 번도 알앤디 예산 신청했다는 게 신청한 적이 없다라는 게 참 이해가 안 갑니다. 산재 예방을 위해서는 알앤디 예산 신청도 하고 또 산재 예방 정책을 제도적으로, 기술적으로, 행정적으로, 통합적으로 좀 고려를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당연히 인력 예산 부족하시겠죠. 그런 부분들 국회에 오셔가지고 협의하는 게 정부가 할 일 아니겠어요? 네, 그 본 의원이 지적한 사고 원인 조사 범위의 중상해 재해까지 확대하는 방안, 그리고 현행 위험성 평가와 사고 원인 분석을 보완할 방안 검토하셔서 앞으로 계획, 대안, 그리고 대안 등을 의원실로 보고를 좀 해주시길 바라겠고요. 어, 통계 관련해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릴게요. 근로복지공단에서 안전보건공단으로 산재 데이터 전송하고 있는 건 알고 계시죠?
네, 알고 있습니다.
네, 몇 개나 가는지 알고 계세요?
어, 한 삼백칠 개 정도 보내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정확하게 알고 계시네요. 혹시 이 중에서 몇 개가 활용되는지 알고 계세요?
어, 백팔 개 정도 활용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정확하게 알고 계시네요. 나머지 육십오 퍼센트의 데이터가 버려지고 있습니다. 네, 당연히 버려질 수밖에 없죠.
데이터 생산 목적 자체가 다르잖아요. 우리 근로복지공단에서는 산재 신청자로부터 신청을 받은, 입력받은 내용으로 작성을 해서 산재 승인을 하면서 그 데이터를 만들어내고, 실제 안전보건공단이 필요한 것은 예방 통계가 필요한 건데 그 예방 통계를 스스로 만들지 않고 받아서 쓰려다 보니까 삼분의 일을 갖다가 버리는 거예요. 그렇죠? 자, 이 시점도 차이가 나는 보상 통계이고 또 어, 한참 어, 시차도 발생이 되고 있고요. 생산 목적도 다르고 또 상당수는 그냥 버리고 있는 지금의 통계 어, 관리, 통계 생성 자체를 좀 바꿔야 된다고 봅니다. 어, 안전보건공단 그리고 노동부 함께 협력하셔서 기존의 보상 통계 외에 재발생 내용 등 정보를 활용해서 새로운 예방용 통계 만들어야 될 필요가 있다고 보는데 혹시 동의하세요?
네, 산재 예방 통계의 실효성을 높이는 방안을 검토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그러니까 앞서 어, 말씀드린 사고 원인 조사 대상 아까 인력 문제 말씀을 하셨는데요.
네.
뭐 인력이 부족하죠. 어, 혹시 그 부분에 대해서 아까 말씀하시려던 것 조금 더 말씀하시죠.
어, 현재 산업안전보건 감독관 이백삼십삼 명이 한 칠백에서 팔백 건을 지금 재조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의원님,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구십 일 이상의 중상해재는 약 육만 건에 달하기 때문에 현실적인 어려움이 있는 건 사실인 것 같고요. 그런 재조사에 집중하다 보면 또 오히려 산재예방 여러 가지 사업들이 조금 축소될 수 있는 우려가 있는 점은 알고 있는데요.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좀 더 고민해서 의원실에 보고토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인력 예산 확충하셔서 조금 보완하실 수 있다고 봅니다.
네.